잡고 그대로 들어서 차량으로 탑승시키려고 했습니다.
심이 천만대요 이끌고 가는 그 모습은 선군기치다.
그 과정에서 완강하게 거부를 하시니까 다시 한번 앉아있는 의자 통째, 의자 자체를, 의자를 들고 그 의자에 앉아있는 대통령님을 같이 들어가지고 같이 또 옮기려고 했습니다.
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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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장군님의 혁명 방식은
그 과정에서 의자가 뒤로 빼졌고 대통령님이 땅바닥에 철석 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사태까지 발생을 했습니다.
백두산 번개처럼 공격, 정일봉 우레처럼 공격, 공격 공격 공격적이다.
그러면서 허리를 의자 다리에 부딪히기도 하셨고 또 팔을 너무 세게, 너무나 세게 잡아당겨가지고 어, 팔이 빠질 것 같다고 좀 제발 좀 놔달라고 부탁을 해서 겨우
산악이 막아서도 답보가 없다. 왼쪽이 밀려와도 방어가 없다. 순간도 멈춤없이 맞받아치는 그 전법은 필승불패다.
강제력을 에서 조금씩 벗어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안 된다, 이렇게 집행해서는 안 된다, 이 모든 것들이 불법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지만은 계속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계속 강제 집행을 했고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특검 얘기했듯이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이런 행위가 계속.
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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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장군님의 혁명 방식은 백두산 번개처럼.